<laughs> 저거는 완전 옛날 우리나라 방식. 뭐를 쪄가지고 저렇게 묶어서 툭툭 던져 놓으면은 이제 씹는 거는 같은데, 아, 여기는 막모찍고있는 뭐 안쪽에서. 근데, 우리 같으면은, 아, 그, 이름을 까먹었다. 줄로, 양쪽에서 줄을 잡아가지고, 딱, 줄에 맞춰가지고, 심는데, 여기는 그냥 막, 되는대로 그냥 심는데. 대단합니다. 이 넓은 데를 사람이 직접, 와, 은, 언제 다 심는다. 이 양기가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데 야음이야야 음. 야, 이거를 꼬마 들어가 얘, 얘 야매 솔루지 떤니고 뭐 꽃만 들어가 떤니고 넣지 떤니 넣지 떤니 넣지 들어마 잘해만 마페로 50 in los. Okay sir. 베트 쁘체. 아 소터니 피봐. Yeah. Yeah. <laughs> 아 베트야. 니모. 예 놓어야지. 후에 놓아도 어느 코리아는 감안해 줘. 우만 세네 세네 아쿠롱 노메서서루시엔 미안해리. 오케이. 미안해 카다로. 탓차! 스바사이데. 스바사이다. 뭐 뭐호베네도 mm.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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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 오카네루. 오 <소리> 로 <소리> 로야되네.지다인베샘자동차맨에말래네룸에서그렇지.다니 <소리> 로타벨 <소리> 로야봐.오케이.과마터서로로미최무시라고. 비가 안오니까 물이 많이 없어졌네. 야, 이 배를 타고 저기까지. 땡불이 타이 땡6야내 방식이네. 아, 아 잡아만 네땡다로땡다로 มันไปในลูกอ่ะไอ้ลูก360เฟบรูอารีด้วยทีเลใบชินอ่ะดูเปลี่ยนลูกเปลี่ยนเลยส่วน360เปลี่ยนไปสู้เลยเปลี่ยนโอเคครับซัพพอร์ตบูโอเคครับอย่าทําด้วย2ครั้งไม่ไปหรอครับเนี่ยเออไอ้ลูกจ้ะรออืมๆอ่าปั๊บสันจบเน่เนี่ยเมียๆๆไปได้เนี่ยเนี่ยไปได้เนี่ยดูจ้ะได้ครับก็2ครั้งไปเสียอ่ะไม่รู้เนี่ยอืมทีใบชินแยกมีอยู่ด้วยอ่ะดูเลิกสาเลยอ่ะ 나라의 전세 개념으로 논을 임대를 할 수도 있고 이제 우리나라 월세 개념으로 1 년에 면적당 뭐 얼마 살을 얼마 얼마죠? 그거는 뭐야 그게 한국 옛날 한국 방식 그 어, 전세 이게 논을 빌리는 것도 전세 개념이 있네요 통전통전미약게지야미포인트야아미포인트를켰네어되게또야이럭가꾸이엔쪼대음음모비도래랜마이켰어야되게음아예노아담에예롱가네딜로미오빌레미네랜시디레만을비모자니가카티아랜시야카티아예디아랜을삣냐 MB 로괜히소라괜히자이디푸드 HP 못때때도아니이배서놓으시면이야0만몇동개이에비로이묘각라다리네뚜기묘개그냥아례가단순해그래얘노아이배군세트와서놓으시면다곤때것도 じゃあ、濁音のこうかまで行くか、ほべまでだろ。濁音ってこと。え、ベオ響きの。ああ。色 ɲa ちょで、ディレンね、あ、やいね。こうか呟いて、ランメに。あ、タワーライン見なまめ。これも鉄々めね。うん。じゃあ、濁音ってことをち鉄々を唱わね。うん。秘ねんら。